쉿! 다들 모여봐. 이천이십이 갤럭시 아카데미를 시작한대. 완전 궁금해. 난 갤럭시 북을 꼭 체험할 거야.
힘든 여정을 끝내고서
새로운 시작이 찾아왔어.
뭘 고민해 시작해보자. 뭐든 할 수 있잖아.
전부 체험해볼 수 있게 준비해놨어 너를 위해. 원 갤럭시로 뭉쳐 One 팀이라서 풍성해.
편리해.
일단 가보자. 그래, 갤럭시 아카데미로. 드디어 찾았다. 내가 찾던 그 갤럭시북이야.
갤럭시
갤럭시 아카데미로.
갤럭시
널 초대할게.
갤럭시 함께 즐길 수 있게
우리가 준비했어. 고민만 하지 말고
새로움을 보여줄 수 있게.
기회를 줘.
이천이십이 갤럭시 아카데미, 이천이십이 갤럭시 아카데미,
새로운 세계.
새로운 경험
이천이십이 갤럭시 아카데미, 함께 만든 미래.
기다리고 있을게.